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아직도 허경영으로 심심풀이 땅콩 삼는 정치권 언론 방송 정신 차려라. 네, 이거 심심풀이 땅콩, 그러니까 그냥 이 허경영을 갖다 붙여가지고 웃음거리로 삼고 이 심심풀이 땅콩으로 삼고 있는 이러한 일들이 아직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스타뉴스도 보면은 이혼 극복 황정음 허경영 다리 찢기 포즈로 뻥 차버렸다, 이런 기사가 나오는데 이 허경영이를 갖다 붙이면 안 됩니다. 이 허경영이는 본인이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하나님이다, 재림 예수다, 미륵불이다 하면서 지금 천사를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천사를 1억에 판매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천국을 판매하고 있고 축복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종교 사기꾼입니다. 그래서 이 허경영이를 웃음거리로 자꾸 삼아가지고 이렇게 관심 끌기로 이용하면 안 된다. 이제는 이 허경영이를 강력한 심판을 해야 합니다. 과거의 축지법이다, 공중부양이다 해가지고 이 허경영이가 웃음거리로 관심 끌기를 해가지고 지금은 완전 종교 사기꾼으로 변모를 해가지고 많은 피해를 지금 일으키고 있는 정황이죠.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기도 보면 스타뉴스, 이 스타뉴스에서 자꾸 이걸 거론해요. 김진욱 들어와 허경영 해가지고 이 발 들은 이 모습을 허경영을 갖다 붙여가지고 자꾸 이런 관심 끌기를 웃음거리를 만들고 있는데, 이 허경영이는 단순히 웃어서 될 문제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쿠킹뉴스에서도 보게 되면은 이 허경영을 빗대 가지고 그래가지고 개혁신당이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개혁신당이 이 허경영, 네, 그러면서 이 허경영도 이 이재명 대표의 기행을 보면 입이 벌어질 거다. 그러면서 대선 때마다 등장해서 기행을 보여주던 허경영 씨도 이 정도는 아니었다. 대권 탐욕 가면극에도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다. 이러면서 이재명 대표가 저 얘기를 한 거죠. 중도 보수다. 이 얘기를 한 걸 가지고 허경영을 이 들이밀면서, 그러면서 이 개혁신당, 네, 이러면서 중도 보수 발언 지적, 허경영도 놀랄 일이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허경영도 입이 벌어질 거다. 뭐 허경영도 이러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허경영이를 자꾸 이 심심풀이 땅콩 또는 이 허경영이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이 정치권에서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런 기사가 많이 나오는 거죠. 여기 아이뉴스, 뭐 여기도 보면은 이재명 민주당은 원래 중도 보수, 개혁신당 허경영도 놀라겠다, 이런 기사. 네, 그리고 오마이뉴스, 뭐 쿠키뉴스에서도 허경영도 놀랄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시사포커스에서도, 그리고 일요신문에서도 이런 얘기하고 있고. 그런데 정말 이 허경영은 우리가 더 이상 웃음거리 또는 그냥 심심풀이 땅콩, 이런 것으로 이용해야 할 대상이 아니다. 이자는 굉장히 위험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PD수첩이나 뭐 SBS, KBS 뭐 등등 많은 방송에서 이 허경영이를 다루고 있죠. 이 허경영이는 심각한 그러한 인물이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그리고 현재 허경영은 거의 100여 건의 고소고발이 진행이 돼서 수사를 받고 있고, 뿐만 아니라 허경영 입으로 7번 압수수색이 있었다. 그리고 28번의 소환이 있었다라는, 네, 경찰 쪽에 이 발표라기보다는 이 언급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허경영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강력한 심판을 받아야 할 대상이지 웃음거리로 삼아야 할 대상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